변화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분들은 현재 모습 이대로 살아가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방식과 사상을 바꾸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스타일, 한번 정해진 스타일을 바꾸어 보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잘못된 것인데도 그 습관을 버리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은 바꾸려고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바꾸어 보려고 합니다. 국가를 생각하면서 정치인들 바꾸어야 돼, 그런 이야기 하고요. 회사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뭐 사장 바꾸어야 돼, 그런 이야기들을 하곤 합니다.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내 자신이 먼저 바뀌어져야 합니다. 내 자신이 은혜의 사람이 되고 내 자신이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 자신이 바뀌어지면 내 주위의 많은 사람들의 삶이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먼저 내 자신을 바꿔보는 믿음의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보니까 당신 멋져, 아주 사행시가 있었습니다. 사행시 당신 멋져. 운 한번 띄워주세요. 당당하게 살고 신나게 살고 멋지게 살고 져주고 살자. 참 마지막이 정말 멋있지요. 져주고 살자. 아름답게 사는 것이 무엇일까? 어떤 면에 좀 져주고 사는 게 아름다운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때때로 남자들 큰 소리 치지만 큰 소리 치는 것보다 도리어 아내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내에게 못 이기는 척하고 좀 따라주기도 하고, 여러분 그의 인생이 멋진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기고 사는 좋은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상대를 축복하며 사는 것은 이기고 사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열심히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승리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러게 믿음의 사람은 날마다 모든 사람을 축복하면서 승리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새로이 삼월을 맞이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한번 바꾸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움츠렸던 어깨를 활짝 펴고 게을렀던 기도 생활도 새롭게 출발해보고 미루었던 전도도 새롭게 시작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소극적이었던 나의 신앙의 모습을 좀 적극적으로 한번 바꾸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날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다면 다 떨쳐버리고 새롭게 주님과 더불어 출발하는 믿음의 결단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많은 사람들 그렇게 말하지요. 바꾸려고 생각하는데 영 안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만으로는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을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게 될 때 주의 능력으로 내 삶이 변화되고 여러분 삶의 자리가 은혜롭게 열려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바꾸기 원하는데 바꾸기 원한다면 첫째로 하나님께 기도하라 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 어느 성경 본문의 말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말씀이지요. 어려움 중에 살다가 은혜 받은 성도들이 이 말씀 보면서 그래, 내가 그랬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기가 막힌 웅덩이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신앙을 고백하곤 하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말합니다. 인생의 자리가 바꾸어지기를 기대하면서 간절히 기다렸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확실히 내 인생이 달라지기에 그 도우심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러 날이 지나고 여러 달이 지났습니다. 어쩌면 일 년, 이 년이 지났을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의 신앙의 부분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주님 응답하실 그때까지 끝까지 기다리면서 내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와 같은 부분으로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절망의 모습이지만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오늘 시편 기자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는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응답하셨더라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셨음을 오늘 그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때때로 심야 기도회, 때때로 여러 기도의 시간들을 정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는데 어떨 때에는 기도의 제목들이 좀 반복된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의 모습 보면서 어떤 면에 기도의 제목은 반복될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 응답하시는 그 시간까지 내가 끊임없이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구나. 주님이 내 삶을 바꿔주시는 그 시간들을 기대하면서 그 시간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겠구나. 이와 같은 사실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시편 기자는 아마도 끊임없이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구하면서 기다렸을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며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더라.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그의 영혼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의 영혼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어떤 면에 앞으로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여건 속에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소중한 방법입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 영혼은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때로 어떤 분들은 뭐 기도 제목 없습니다. 아주 쉽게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절대로 기도의 제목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있을 수밖에 없어요. 믿음이 없어서 기도 안 하는 것뿐이고요. 사명감이 식어져서 기도 안 하는 것뿐이지 모든 성도들에게는 항상 기도의 제목이 있기 마련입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소중한 사명들을 감당하려면 기도해야 되지요. 주님이 허락하신 명령들에 순종하려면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세상의 죄악 가운데 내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가기 원하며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라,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사무엘은 나는 기도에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 분명히 사무엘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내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고 기도하면서 나의 삶의 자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면서 믿음 생활을 진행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기도는 내 자신을 성장해주는 소중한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교회는 성장하게끔 되어 있고 기도하는 민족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길들이 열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는데 기도하는 데 나름대로 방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말씀 따라 기도하라 입니다. 말씀 따라 기도하라. 여러분, 성경에서 기적의 은혜가 기록되고 있는데 이 기적의 은혜 전제 앞에는 말씀의 순종이라고 하는 전제가 항상 따라붙습니다. 기적의 어떤 재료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 그 명령에 순종하게 될 때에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네 손을 내밀라, 그 명령에 순종하게 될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사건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해서는 기적이 체험되지 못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면 그것이 이루어져도 절대 기적일 수 없는 것입니다. 기적은 내가 베풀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할 때에 욕심을 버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잘못된 욕심은 도리어 나의 신앙을 병들게 하는 모습을 가져옵니다. 때때로 부모들이 자녀를 향한 욕심이 너무나 커서 자녀들의 어떤 달란트나 여건에 상관치 않고 부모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잘 생각해야 합니다. 정말 신앙적으로 바르게 키워야 하고 여러분 건전하게 살아있도록 양육해 나가야 하고 그의 달란트에 재주에 맞추어서 양육해 나가는 신앙의 지혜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기도했으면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하는데 실천이 너무나 약한 겁니다. 하나님, 저 영혼을 구원해 주옵소서. 내가 가서 전도해야 되는데 기도는 했는데 가지 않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게 될 때에 이것이 연약함의 모습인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어떤 특징 가운데 장점을 이야기한다면 기도 많이 하는 것 굉장히 좋은 장점인데 도리어 단점을 이야기한다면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면 실천하지 않는 것, 이것이 <clears throat> 단점이다라고 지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성도들이 기도하면 됐지라고 말하는데 아닙니다. 기도했으면 실천해야 합니다. 기도했으면 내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clears throat> 신앙의 열정, 신앙의 과정들을 우리는 날마다 가져야 하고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우리는 항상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삶의 자리가 바뀌길 원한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바꿔주셔야 내 삶의 자리가 완벽하게 바뀌어지고 내 삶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확실히 변화되는 놀라운 복을 누리는 행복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생각해 봅니다. 바꾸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라입니다. 순종하라. 우리 인간의 상태가 어떤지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나름대로 깨닫게 합니다. 성경에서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져있다. 우리 인간은 깊은 수렁에 빠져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오늘 성경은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이 웅덩이라고 하는 말, 보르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감옥 또는 진흙구덩이 또는 무덤 속 또는 무저갱, 스올 이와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칠십인역에서는 이 단어를 설명하게 될 때에 재앙의 호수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면에 소망이 없는 깊고 무시무시한 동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발이 닿지 않는 아주 깊은 곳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의 어떤 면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인생의 현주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될 때 이 자신의 위치를 잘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자리에 있음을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알아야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찾아야 하나님이 인생을 바꿔주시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 이것이 안타까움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자기의 자신을 분명히 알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고난의 자리에 있는 그를 하나님께서 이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심으로써 은혜의 자리로 바꾸어 주시게 되는데 성경은 표현하기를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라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 정말 분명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와 같은 모습인데 확실하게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구원하셨고 살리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자리를 완전히 하나님이 바꾸어 놓으셨음을 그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바꿔놓은 그의 인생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 느낄 수 있지요. 이젠 기가 막힌 웅덩이에 다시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건져주셨는데 왜 그 기가 막힌 곳에 다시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는 것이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믿다가 낙심한 성도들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에 다시 있는 이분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분들이 과거에 교회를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사인을 준 겁니다. 그 사람 내가 택한 백성이야. 그 사람 아픔이 있어서 잠시 쉬는 거야. 그 사람 갈등이 있어서 지금 주저하고 있는 거야. 내가 찾아가서 그의 영혼을 달래주고 내가 찾아가서 그의 상처를 싸매주고 사랑으로 그를 이끌어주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와 같은 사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찾아가야 하고 우리가 그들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 자리를 바꾸어 주셨는데 여러분 깊은 수렁에서 건져서 든든하게 반석 위에 세워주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석 위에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믿음이 흔들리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를 반석 위에 세우셨는데 왜 연약한 모습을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시는데 왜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 말아야 될 그 자리에 가야 되는 겁니까?
왜 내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서 새로운 자리, 좋은 자리에 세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또다시 그 길로 가려고 하는지. 여러분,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사절을 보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그가 복 있는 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돈을 의지하고 직장을 의지하고 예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왜 그리 많은지요? 내 인생을 바꾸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삶의 자리를 바꿔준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새로운 삶의 자리로 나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날마다 성령의 은혜로 새로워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날마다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절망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소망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근심의 자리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제는 행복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낙심하고 포기했던 그 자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은혜의 자리가 되었고 새로운 출발의 자리가 되어진 것입니다. 절대로 죄악의 구덩이에 빠지지 말고, 절대로 신앙에 대해 흔들리지 말고, 절대로 잘못된 그곳에 다시 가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꾸신 내 인생 감사하면서 이제 우리는 전폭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의 자리에 든든하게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그 자리가 나에게 가장 행복한 자리, 소중한 자리임을 기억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 영광 드러내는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꾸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라입니다. 어느 성경은 말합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일 절 서두를 시작하게 될 때에는 아주 절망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깊은 웅덩이 수렁에 빠져 있다고 절망으로 일 절이 시작되었는데 잠시 후에 그 절망의 모습이 여러분 응답으로 바뀌고 그 응답으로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모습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 생활 진행해 나가며 환난이 왜 없겠습니까? 근심이 왜 없겠습니까? 문제는 그 근심 가운데, 환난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이 계시고 주님을 만나면 이제는 그 자리가 기쁨의 자리, 찬양의 자리, 영광의 자리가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노래라고 표현합니다. 찬양 이유가 너무 많기 때문에, 순간순간 받은 은혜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놀라운 사랑을 많이 경험하였기 때문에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새로운 고백들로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새 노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의 자리, 전에는 절망의 자리에 있었는데 하나님 바꿔주심으로써 은혜의 자리에 서게 되는 순간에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야, 하나님 믿는 사람이 역시 다르구나.
아멘.
많은 사람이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내가 신앙생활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나의 변화된 신앙의 자리, 변화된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는지, 나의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 믿어야지 결단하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릇된 부분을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삶의 자리에 든든히 서가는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가족들이 복을 받고, 나 때문에 교회 또 다른 성도들이 복을 받고, 나 때문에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며 복을 누린다면 이 얼마나 귀중한 일이 되겠습니까? 너무나 행복한 일이 되겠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바로 그 역할을 진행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은혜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데 오 절을 보니까 정말 고백할 것이 너무나 많음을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너무 많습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배려해주며 사랑해준 그 사랑의 내용들이 생각해주는 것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많습니다.
아멘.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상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은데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을 진행해 나가면서 받은 은혜 정말 많다고 고백하십니까?
아멘.
때때로 많이 받았어 이 정도로 고백하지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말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죽음의 그 위치에 있던 나를 하나님이 건지셔서 여러분 든든하게 <clears throat> 반석 위에 세웠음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을 분명하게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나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누군가는 나를 통하여 또다시 예수를 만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계속 진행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바꾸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누군가의 모습을 바꾸어 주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내가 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이웃이 지금 깊은 수렁에 있는데, 절망에 있는데 그 사람 찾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면, 마음을 깨닫는다면 그 사람을 찾아가야 하고 그 영혼을 붙들어줄 수 있는 이와 같은 열정, 사랑의 귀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삼월을 맞이하며 우리는 다시 신앙의 자리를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의 자리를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옥천 동성교회 이 자리가 새로운 영혼으로 가득 차는 이와 같은 제단이 되도록 우리가 은혜의 자리로 우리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갈등하며 번민하는데 예수를 만나면서 그의 문제가 치유되고 그의 여러 가지 환난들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 출발선상에 저와 여러분의 역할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더 멀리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들에게 나아가 복음을 증거하고 주의 사랑을 증거해야 되고 전보다 더욱 더 큰 열정을 품으면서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뜨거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 깊은 수렁에 있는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아, 이제는 그 은혜를 내가 갚아야 되겠구나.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쓰임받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결심을 하면서 여러분 헌신하시고 충성하는 은혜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낙심 속에 있습니다. 절망함 가운데 있습니다. 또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분들을 진정한 사랑으로 잡아주어야 하고 끝까지 그들을 인내로 품어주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주신 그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복이는 성도를 되시고 이제 삼월 한 달 동안 주님이 허락하신 소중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행복하게 주님 영광 드러내는 믿음의 용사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